제이슨입니다. 날씨가 어마어마하게 더워요. 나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이슨 티처의 집이 점점 이렇게 농구 골대, 뭐 자전거, 공 점점 점점 체육관처럼 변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즐겁게 할 수 있는 오 분만 함께요. 시작해봅니다. 어떤 활동으로? 숟가락. 구슬로 합니다. 구슬. 구슬 보이죠? 구슬. 구슬로 활동을 저스틴과 대결을 또 시작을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바로 보실 수 있어요. 시작합니다. 고고고고고! 숟가락을 들고 준비가 끝났습니다. 구슬 세 개, 숟가락 하나, 약간 이렇게 좀 경사가 진 책상, 그리고 스탑워치를 패드로 준비를 했어요. 유치원 다니는 친구들, 어린이집 다니는 친구들, 또 초등학생, 중학생까지 다 같이 할 수 있는 게임들을 항상 준비하느라 제이슨 티처가 머리가 뺑뺑 돌아가고 있어요. 어린 연령 친구들은 구슬을 하나 갖고 해도 됩니다. 이렇게 하나 갖고, 하나 갖고. 그렇죠. 이렇게 하나 툭툭 쳐내는 거예요. 조금 잘 된다. 구슬 두 개. 두 개 동시에 던져요. 그리고 계속 쳐서 올려야 돼. 계속 쳐서 올려요. 요 정도는 초등학생들도 하죠. 두 개. 중학생부터는 세 개로 합니다. 세 개. 세 개로 던져서, 어, 야, 빨라진다. 근데 잠깐만. 자, 이렇게 해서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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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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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세 개로 합니다. 오늘 저스틴과의 대결은 세 개로 할게요. 세 개로. 아, 구슬이 막 굴러가는구나. 대결을 시작합니다. 자, 대결할 수 있는 나의 파트너 저스틴으로 저스틴! 온 김에 구슬 좀 주워다 주고요. 자, 고맙습니다. 오늘도 준비가 됐나?
네.
화이팅 한번 해야죠. 화이팅. 좋습니다. 현재 게임 스코어가 저스틴 지난 게임에서 이겼어요. 농구를. 아, 오늘 내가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. 시작할게요. 세 개로 합니다. 세 개. 준비! 스타트. 좋아요. 초를 잘 세주고. 아, 몇 초? 십일 초 구!
십일 초.
나쁘지 않아. 십일 초 구. 제이슨 티처의 최고 기록이야. 십일 초 구. 네. 실전에 강해. 준비! 딱 한 판이야.
응.
스타트!
왜 그래? 십구 초 칠! 아, 넌 더 잘하는구나, 실전에서. 오늘도 농구 게임에 의해서 저스틴이 또 지고 말았습니다. 내가 이길 만한 게임을 준비하고 계셔, 다음에는. 자, 어린 연령의 우리 유치원생과 어린 친구들은 구슬 하나, 초등학생은 둘, 중학생 이상은 몇 개?
세 개.
세 개로 합니다. 즐거운 오 분만 게임 시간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. 인사해야죠. 일로 와야지 또. 이겼다고 또, 또 떨어진다 또. 다음에 만나. 안녕!